자우림 신곡을 특별한 무대에서 선보였었다고요?
아하.
이 시기에 지금 여러분들께 위로가 될 만한 노래들을 모아서 홀라라는 노래를 만들고 그 이피를 발매를 했었는데
네.
음.
그 신보에 든 노래들을 홈쇼핑에서 아. 저희가 연주를 했어요.
아.
근데 그게 저희도 뭐 홈쇼핑에서 무슨 라이브를 해? 그랬는데 준비를 너무 열심히 해주시는 거예요. 라이브 할 수 있게 다 시스템 신경 써주시고 그리고 제품도 특별히 자우림에 딱 알맞는 보라색 거봉을 고르셨다고.
어. 아하, 홈쇼핑에서. 어. 아, 좋네요.
보라색 거봉. 그래, 킹 사이즈.
어.
네.
포도의 왕 거봉. 한 시간짜리 프로그램이었는데 노래도 굉장히 많이 했고 저희
음.
음, 너무 좋아하시고.
팬분들이 포도를 아주 많이 사셨죠.
아, 포도를.
오, 좋다, 좋다.
어.
네.
예.
근데 거기 가보니까 진짜 초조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프가
올라가지.
맞아요.
예.
여기 그래프가 있고 판매량이 바로 나오고 콜수가 나오고
쭉쭉 올라가지. 예, 맞아, 맞아. 예.
아, 어머.
손에 땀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어,
정말 그 그래프 앞에서 정말 작아집니다.
내가 이,
어,
예.
이 포도 농가를 도우러 나왔는데 내가 잘못해갖고 이거 안
맞아. 어.
안 팔릴까 봐.
팔리면 너무 죄송하잖아요.
음.
맞아요.
어.
그래서 평소에 하지 않는 다급한 멘트. 여러분 포도가 팔려야 제가 노래를 할 수 있습니다.
하거든, 하거든.
여러분 도와주세요.
예.
다급, 다급하게.
대사라도 해야 돼요. 그 포도 그 파는 톤이 참 좋네요.
네. 네. 안 팔리면 저희가 노래를 못합니다.
팔리면 노래. 어. 그러니까 아주 톤이 좋네.
네, 감사합니다.
성냥팔이 소녀. 그러니까.
네.
그렇지.
약간 파리 톤이지.
이게
사야지.
파리 톤이지.
신곡 하나 나오면
근데 또 파격적인 공연 무대가 또 있었다고요?
예.
그 강원도 지자체 한 곳에서 되게 재밌는 기획을 해서 보내셨더라고요.
음.
자동차 극장에서
예.
네네.
음. 공연을 하는데 자동차 극장은 사람들이 다 자동차에 타고
음.
예, 자동차 있죠.
있잖아요.
예.
오, 괜찮다.
그리고 자동차 극장이라 무대가 진짜 높은 데인데 거기 올라가면 자동차들이 쫙 서 있거든요.
어, 그 장관이네.
그 멋있겠다.
오, 아이디어 좋다.
그리고 차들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음, 미니카 같이.
귀엽죠.
음.
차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동그란 눈 같고 신나는 노래를 하면 이제 막 이런 걸 못 하시니까
어, 어.
이걸로 막 하는구나.
클락슨을 빵빵 하하하 하면 빠빠빠 이렇게 하시고 다 막 박수 대신 하이빔, 그리고 와이퍼 막 움직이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 좋다. 어, 어떡해.
야, 와이프가 너무 귀엽겠다.
너무 귀여워.
너무.
모니카 씨만큼이나 무대에 서시면 돌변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음? 다들 그러시죠.
네.
어, 다 그렇죠, 뭐.
네, 네, 그렇죠.
예.
모두의 오금을 저리게 한 무대가 있었죠.
어, 진짜?
근데 제가 종교를 창시하게 된 무대가 있어요.
음.
어.
MBC의 나는 가수다 무대.
그렇죠.
어, 나가서.
예.
어.
어쩐지 그럴 줄 알았어요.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어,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네, 그때 아
한번 보실까요?
그래, 한번 보고.
있군요.
예.
보고 나서 얘기하죠.
나는 가수다 진짜 전설이에요.
예.
아, 멋있어.
어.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내 마음의 주단을 깔고.
어, 어. 나중에 달려, 나중에 달려가는군요. 예. 아, 빠졌어, 빠졌어. 아, 저분 빠졌어.
네네네네. 빠지셨어.
어. 어.
헤이.
아.
와!
오.
어, 너무 멋있어.
멋있다 진짜.
잠깐 봤는데도
되게 좋았어요, 저도
음.
와, 너무 멋있어요.
저 무대. 네.
와, 윤하교다, 윤하교. 동생이 올린 또 무시무시한 또 사진 한 장이 또 화제가
아, 네.
어허.
됐다고 합니다.
아까 동생이요.
아, 그 동생분이 무슨 사진이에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아, 네.
예. 나를 갈굴 때 많이 보던 느낌.
어,
아.
야, 저 글이 정말 정확하게 와닿네.
아,
동생하고 몇 살 터울이죠?
세 살이요.
어.
아, 세 살이면 많이
네.
세상에 이래, 이랬던 누나가
갈궜겠다. 아.
네, 그쵸.
또 그런 눈, 노래를 또 불렀으니.
이게 처음에 누나 나 사기당했어 했을 때 그때.
네.
어.
아, 아,
어.
네.
뭐라고 할 때.
뭐? 뭐라고?
예?
어, 저 사진이랑 붙어, 붙은 거 봤어요.
이게 너. 맞아요.
아, 진짜로요?
네.
오, 대박.
대박.
너무 영광스러워가지고.
아.
그 느낌이야.
있어, 있어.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해.
참 운이 좋은 밴드다.
네.
예.
어느 날 저희가 연주하는 클럽에 저희보다 굉장히 유명한 선배 밴드가 있었는데 그 팀이 토요일 밴드고 저희는 인기 없는 목요일 밴드였어요.
음. 음.
그 팀 연주하는 날 우연히 선배님들이 다른 인터뷰가 있어서 사장 언니가 야, 너네 미운 오리 토요일에 좀 대타 좀 해라.
음. 음. 그래, 니네 서. 어. 음.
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경험이죠.
음. 그래, 기회죠.
네.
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토요일에 사람 되게 많은 거예요.
음.
만석. 다 유앤미 블루 보러 왔죠. 미운 오리 보러 온 게 아니에요. 그래도 우린 하던 거 하고 내려와서 조용히 맥주를 먹고 있었는데 저쪽 테이블에 있던 수상한 아저씨들 무리가 명함을 주시면서 아, 잠깐 얘기할 게 있으니까 MBC 황인뢰 감독님
<laughs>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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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
명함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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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인뢰 감독.
<laughs> 네. 그때 마침 MBC에서 제작하시려고 했던 영화 꽃을 든 남자라는 작품이
네.
아, 맞아, 맞아. 어, 어.
있었는데
어.
그래서 헤이 헤이 그게 나온 거구나.
거기, 네, 거기 주제곡을 만들어 달라고.
아, 그래.
어머, 어떻게 이렇게 인연이 되냐?
그러니까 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데뷔를 했어요. 그리고 MBC에서 많이 지원을 해주셔서
오.
음. 어, 어, 맞아.
그때 김국진 선배님하고도
어, 그래.
테마게임 같이 연기도 하고.
어.
네, 국진 씨 막 이런 거 하고 데뷔도 그렇게 운 좋게 대타를 뛰었던 무대로 하게 됐는데 뭐 이 집도 미안해 널 미워해 적당히 됐는데 삼 집에 이렇게 멋진 했는데
어.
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기존
뭐
어, 왜, 왜, 왜?
팬들이 약간 좀 어, 당황했구나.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객석이, 그 음방에 오신 객석이 저게 뭐야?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아, 그래, 역시 이 집까지 내면 많이 했다.
음. 음.
다른 직업 하면 뭐 해야지? 생각했는데 매직 카펫 라이드로 씨에프를 찍고 싶다고.
아,
아, 계속
갑자기.
아, 또 집에서 갑자기 도졌네.
오,
예, 근데
어.
갑자기.
씨에프가 딱 나오기 시작하니까 어디 가서 이렇게 멋진 하니까 와!
아,
하기 시작하는
터졌네,
난리가 났죠.
거예요.
예.
터졌어.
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하하송을 냈는데 처음에는 또 이런 느낌이에요, 객석이.
어.
그래서 아, 그래, 오집까지 했으면 참 많이 했다. 행복하다, 행복한 인생이었다 생각했는데 <laughs> 콜라에서
매번
아니, 윤아 씨, 그럼 나 궁금한 게 있어.
네.
이렇게 내가 쓱 할 때마다 어디서 뭐가 오지 않을까 항상 그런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네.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어, 그러진 않아요?
네, 그,
어,
아니, 난 오히려
네, 네.
어.
반대로 늘 언제든 그만둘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좀, 좀 그러긴 해요.
어, 난 이제 뭘 해야 되지? 이제.
만약에 이제 이런 기회가 없었어도 저는 제 음악을 했을 거예요.
음악을 했겠지. 맞아.
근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활동하는 거는 이게 끝이 아닐까.
그래서 이제 운이 좋다라고.
예, 그렇게 해서 자우림은 잘 이어져 왔다.
아, 예.
어.
매니저가 굉장히 그 특별한
네.
음.
분이라면서요?
아, 네. 물론 매니저들 다 계신데요.
음.
배로 씨가 대표 매니저를 하고 있어요.
네.
아.
아, 남편,
남편이.
워낙
남편분께서.
아, 아, 배로 씨예요?
네, 아, 제가 애칭으로 배로 씨라고 그러는데.
아, 어, 어, 어.
아. 저희 남편은 치과의사 면허는 있는데 개원은 안 했어요.
야.
아, 진짜?
그래서 네, 페이닥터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지금 진료를 하고요.
어, 페이닥, 어.
가족이 일을 하니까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좋고
응. 그치, 그건 있지. 응. 응.
어, 어.
장점이 이 사람이 나한테 거짓말을 하진 않을
어, 어, 어.
그러니까.
것이다라는 네. 그리고 나쁜 점은 저희 배로 씨가 성격이 정말 급해요.
단점은?
아, 어.
섭외가 어, 되게 급해요.
어, 어, 어.
급해요.
그래서 당장 알아야 돼요, 그거를.
어.
음. 제가 그 일을 할지 말지를 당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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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생각을 해봐야
당장 지금 당장.
빨리 결정해, 빨리 결정해.
되는데.
저 작업하기 전에 잠깐 앉아있고 싶은데 그래서 자기야 이거 할 거야?
아,
말 거야?
아. 어.
지금 빨리 얘기해봐.
라디오스타 갈 거야? 말 거야? 계속 계속 섭외를 그래서
어.
어.
좀만 기다려봐. 이거 마치고 내가 얘기해줄게.
어.
그러면 막 소파 죽죠 이쪽.
어. 어.
지금 당장 알아야 되겠는데 지금.
어떤 성격인지 알겠어.
우리 배로 씨가, 배로 씨가 또 그런 성격이 있군요.